스승님 안녕하세요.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에게는 특별한 도우님이 한 분 계십니다. 10년 전쯤 제가 다니던 절에서 만나게 되었는데 늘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는 분입니다. 먼 곳까지 힘들고 기운 없는 도반님을 찾아가 용기를 북돋아주고 격려해주며 공부 인연도 맺게 해주시는 등 이타행을 정말 실천하시는 분인데 어딜 가든 그저 손님처럼 왔다 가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그곳에 필요하고 도움되는 바른 행을 해야 되지 않겠느냐며 행으로 실천하는 모습에 절로 존경심이 생기고 배우는 것도 많아져 가능하면 많은 시간을 그분과 함께 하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좋은 인연도 만나고 저도 조금씩 성장해가는 것을 느낍니다. 스승님, 이타행을 하는 도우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만으로 저도 공이 되는지요? 그리고 도우님과 저와는 어떤 인연인지 궁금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도원대학당 임원이거나 또는 도원대학당 회원님들이 이렇게 도원에 오시면 좀 내 일처럼 또 내 가족처럼 봉사하고 또 내 일처럼 이렇게 챙김을 잘하는 분이 계십니다. 예를 들면 일찍 오셔서 청소를 하는 분, 또 봉사하는 분, 또 이렇게 우리 회원들이 공부하기 좋게끔 책상 정리를 해주는 분, 또 이렇게 참 여러분 이 처음에 오신 분들이 서먹할 텐데 서먹하지 않도록 안내를 또 해주시는 분, 등등의 이렇게 친절한 마음으로 봉사를 잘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그런 임원들이 지금도 많이 있고 또 그런 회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정말 감사하고 정말 저분이야말로 바르게 공부를 하고 있구나 이런 걸 느낍니다. 그리고 그 공덕은 누구를 위해서? 자신을 위해서 쌓입니다. 남을 위해 쌓이는 게 아니고 그렇게 행한 공덕은 자신을 위해서 쌓인다. 이 대자연 파일에, 이 대자연, 이 파일에 그 공덕이 쌓인다. 이 대자연 뱅크에 그 공덕이 쌓인다.
그래서 내가 공덕으로 바르게 행한 것은 남 주는 게 아니고 전부 내가 갖게 된다. 그리고 그러한 분을 옆에서 따라주고 모시고 따라주고 함께 노력하고 함께 공부하는 마음으로 존경하면서 함께 노력을 하게 되면 노력 한 분도 역시 그분처럼 공답을 얻게 됩니다. 왜 그분처럼 공답을 얻느냐? 좋은 걸 모범해서 좋은 행을 함으로써 하늘이 너무 기쁘게 아주 이쁘게 봐줍니다. 네가 그 선배님을 잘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공부하고 함께 봉사하니 너는 자세가 돼 있구나 해서 똑같이 복을 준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 조금 모자라도 똑같이 복을 준다. 예를 들어 이끌어주는 사람이 100으로 노력을 했어요. 근데 그 후배는 따라하는 사람은 70만 노력을 한 거야. 그래도 역시 둘 다 똑같이 100으로 에너지를 준다라는 겁니다. 왜? 이끌어주는 사람은 당연히 100을 주고 노력하는 그 후배는 그 선배님을 따라가고 선배님의 좋은 모습을 존경하고 선배님의 좋은 모습을 자기가 받아들여서 행을 하기 때문에 하늘이 축복의 기운을 똑같이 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봉사하거나 좋은 선배님을 보게 되면 이렇게 따라하고 노력하는 마음을 갖는 건 대단히 훌륭한 마음이에요. 너는 너고 나는 나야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우리는 봉사가 어디에 돈을 내야만이 봉사가 아니에요. 여러분이 그걸 아셔야 돼요. 휴지 하나라도 내가 떨어진 걸 주울 수 있는 마음도 봉사예요. 그리고 내가 말 한마디라도 옆에 사람한테 득되게 해주는 것도 봉사예요. 그리고 처음 온 분들한테 편안하게 이렇게 안내해 주는 것도 봉사고, 그리고 좀 불편한 사람 물건 하나를 들어주는 것도 봉사고, 여러분이 봉사라고 하니까 뭔가 크게 기여해야 봉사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 형편, 내 인연 따라, 내 앞에 주어지는 인연 따라 바르게 행하는 게 봉사예요. 우리가 봉사를 하기 위해서 연탄을 나르는 분도 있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참 어려운 사람 음식을 나누는 경우도 있고, 뭐 선물을 나누는 경우도 있죠. 이것도 물론 봉사입니다. 그러나 내가 그러한 형편이 안 될 때는 내 눈앞에 주어지는 대로, 인연 닿는 대로 득되게 행하면 그게 다 봉사입니다. 그게 다 이타행위예요. 그게 다 공덕을 쌓는 일이다.
그래서 이 봉사와 공덕 쌓는 걸 멀리 생각하지 말고 내 앞에 가까이에서 행을 바르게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봉사정신을 가지란 얘기입니다. 우리 도원가족 여러분, 봉사정신으로 많이 노력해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반드시 그 공덕이 있다는 뜻입니다.